지난번에 오클라호마에서 그 셰일가스 그 유정에 갔다가 그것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더니 이 무선 마이크 시스템이 또 고장이 난 거예요. 두 개가 있는데. 그래서 일단 또 처박아 놓고, 그래서 녹음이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늦게 그렇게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그냥 뭐 광야 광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만 평 그 땅에 그 소 먹이를 잔뜩 쌓아놓고 이쪽에 그 이 사람들의 그 feeding farm이 있어요. 자기네들 그 소 먹이 줘서 기르는. 그래서 이제 그쪽을 가다가 여기에 들어왔어요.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데지만 저쪽에 입구에서 양해를 구하고 저 구경을 좀 해야 되겠다. 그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남의 사유지는요, 그냥 무단으로 막 들어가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저 앞에 있는 것은 그 집단으로 된 저게 무게가 한 개 한 1톤, 2톤 그 정도 되는 무게였고 아까 이렇게 압축을 시켜서 싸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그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아서 저 트레일러가 싣고 그 농장을 가는 거예요. 농장이 멀지 않으니까 위에 뚜껑을 씌우지 않고 그렇게 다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뭐 다 이런 것들이죠. 이런 그 전부 먹이들, 이러한 먹이를 주어서 소를 키우는 그런 곳이에요. 그래서 제가 캔자스 이 평원을 지나면서 곳곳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소 기르고 또 밀도 기르고 옥수수 기르고 원유를 캐는 그러한 곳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삼위일체가 딱 맞아 떨어지는 데를 제가 찾느라고 수십 마일을 계속 천천히 가는데 그걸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이 없어요. 그래서 그 볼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곡식을 수확하는 그러니까 방앗간이라고 해야 되겠어요. 영어로는 grain elevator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앞에 그 노란 무더기는요, 가까이 가서 보니까 옥수수를 납작하게 다 눌러서 이제 발효시키려고 저렇게 대기하는 것이고, 요 옆에 진한 색은 발효가 된 소먹이에요. 그리고 저편에 풀무더기는 이제 발효시키려고 갈아서 쌓아놓고, 이 트레일러들이 여기 상당히 많은 트레일러들이 계속 이 소먹이를 실어서 저 안에, 그러니까 소를 키우는 그곳에 계속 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요 앞에 트레일러 여기 서 있는 곳은요, 그 밑에가 저울이에요. 저 차가 올라간 데가. 그래서 거기에서 무게를 달고 그 다음에 지나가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, 이 앞에 오피스를 들어가서 이제 그 허락을 받으려고 그랬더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출입 통제한다고 거기다가 문에다가 붙여놓고, 차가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은 있는데 문을 잠가놔서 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아, 참.
전체가 다 이렇게 생겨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먹이를 주고 또 물은 또 물탱크에 따로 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요, 뭐 어마어마하게 그 위에 있는 것이 거름이 아니고 그 발효시켜서 그 부들부들하게 된 그 먹이를 갖다가 싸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계속 소가 먹고 또 어느 정도 되면 또 포크레인하고 트레일러가 와서 다 퍼서 그건 또 밭에 갖다 뿌리고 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이 그렇게 뭐 위생관념이 없이 그냥 막 소를 가둬놓고 배설물에 막 뒤범벅이 된 상태에서 먹이를 주고 그러는 줄 알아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착각들 하지 마시고 실제 가까이서 눈으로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저 녀석들이 다 몰려오네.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구경하려고. 야 임마, 이 녀석들이 저 봐, 다 저렇게 서서 구경하잖아요. <laughs> 하하, 참.